짐브라더 너를 위해 준비했어, 신발.
어이, 짐브라드! 날 위해 준비한 신발이야?
알파인 부츠, 오토바이에선 제일 비싼 부츠인데, 오토바이 만약에 사게 되면 오늘 이거 선물로 줄게.
오, 쉣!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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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그거 중고로 팔아도 20만원 팔아먹을 수 있다. <laughs>
저희 오토바이 사러 갑니다, 지금.
마스크 차 안에서 안 꼈습니다.
<laughs>
드디어 우리 찐코치 소울트릭커 우진이가 바린이 입문한다. 바린이는 바이크 어린이 <laughs> 바린이라고 해요. 네. 몇 년 만이야 너?
32년 됐습니다. 32년.
32년 만에 바이크 입문합니다. 근데 제대로 입문을 합니다, 이번에는.
아, 고등학교 때는 막 타고 다녔는데 무식하게. 이제는 제대로 안전교육도 받고 준법도 다 지켜가면서 사고 안 나게.
네, 윌리 교육도 받고 있죠. <laughs>
어제 그저께죠? 윌리 고각 쳤습니다, 한번.
네, 네, 요단강을 건너갈 뻔했죠.
<laughs>
네. <laughs> 그리고 또 친구가 또 바이크를 사는데 또 사기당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갖고 제가 같이 함께 가서 바이크 매물 상태도 보고,
윌리 고각을 한번 쳐가지고 잠이 안 와요. 그것 때문에 마음이 들떠가지고 지금.
또 이거 사서 또 바이크 윌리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 그 절대 안 합니다. 그걸 다치면 오토바이 바로. 아내와 약속했습니다.
아니라,
사고 단 한 번이라도 나면 무조건 바이크는 처분하는 걸로.
약속입니까?
예, 그 약속이에요.
그러면은 앞으로 30년 무사고, 바이크 30년 무사고 하셔야겠네.
오늘 각서까지 쓰고 왔어요. 아, 그렇죠. 근데 누가 와서 박는 건 어쩔 수 없어요. 내가 사고 안 나고 누가 와서 박아버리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러면 절대 앞바퀴를 안 들겠다, 이걸로.
저는, 예. 그렇죠. 저는 이거는 단순히 레저용으로만.
나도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걸로는 절대 앞바퀴 들지 않겠다. 근데 남자라는 동물은 두 바퀴 달린 건 다 들어보고 싶은 호기심이 생깁니다.
아,
<laughs>
오, 진짜. 아, 저렇게 오토바이가 멋있어요.
바이크 딱 가잖아요.
와,
이제는 바이크가 이제 눈에 들어오죠, 이제.
이게 진짜.
여기서 유턴 채널잖아. 그죠?
야, 이제 다 온 것 같네요.
이거 아니야? SK 이 건물인 것 같은데?
자, 드디어, 어우, 야.
오, 이건가요?
네.
일단은 외모 상태 너무 깔끔하네요. All black.
아, All black.
네. 시동 한번 켜봐도 돼요?
예.
네. 키 세레모니, 키 세레모니.
아, 예. 오.
일발 시동 좋습니다. 일발 시동 좋고.
야, 부드럽습니다, 아주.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네.
딱. 약간 클래식한 데도 나면서, 그지?
오.
현대와 전통이 약간 어우러진 느낌?
오, 야.
오토바이 저 기능 설명 좀 하나 해주세요. 버튼 좀.
아, 버튼 설명이요?
네. 네.
일단은 이 빨간 거 킬 스위치라 그러죠. 보통 바이크는 킬 스위치를 끕니다. 킬 스위치를 끄고 그 다음에 off를 해요. 보통. 네.
왜 꼭 킬 스위치를 써야 돼요?
바로 여기서 바로 끌 수 있으니까. 오토바이는 이 시간보다 바이크라는 게 갑자기 어떤 돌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킬 스위치를 내려서 꺼버리고 차단을 시켜버리는 거죠. 넘어졌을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키 돌려서 빼는 시간이 빠를까요? 아니면 손잡이에서 여태 끄는 게 빠를까요?
킬 스위치가.
그쵸.
그렇죠.
그런 편의성 때문에 그에 맞게끔 킬 스위치는 사용하면 좋습니다. 디지털 좋아요. 디지털로 되어 있고 요즘 그래서 킬 스위치를 아까 off했기 때문에 다시 밑으로 내려야겠죠. 이 상태에서 시동이 안 걸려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안전성도 있는 거야. 해놓고서 갑자기 시동이 훅 나갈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걸 방치하라는 거죠. N단이 들어가는지 확인하고 했으면은 다시 킬 스위치 다시 on을 해놓고 그 다음에 시동을 걸으라는 소리겠죠.
소리 한 방에 걸리네 그냥.
이 단기통에 이 혼다 엔진은 좀비 엔진이고 되게 유명한 엔진이에요. 되게 좋은 엔진이에요.
좀비 엔진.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크락션이 있죠.
네. 네, 크락션.
아주 흔한 크락션이 있고, 그다음에 깜빡입니다.
그리고 깜빡이.
자, 왼쪽 한번 누르게 되면은 꺼지고, 오른쪽 한번 누르면 꺼지고, 그 다음에 이건 하이 빔이죠.
꺼지고.
쌍라이트.
하이 빔, 쌍라이트, 깜빡깜빡.
빡빡빡빡 따따따따따따따.
한번 눌러보세요. 다시, 다시, 다시. 라이트가 되게 이쁘다, 이거.
라이트는 기본 데이라이트가 LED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상향등을 푸시를 위로 올리게 되면 상향등이 켜집니다. 나중에 이제 밤에 시안성이 안 좋을 경우에 야간 라이딩 때 주로 사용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클러치 되게 부드럽습니다. 클러치 정말 부드럽고, 이 상태는 잭을 내가 잭을 안 해봐서 이게 ABS가 되어 있어요.
앞뒤 다 ABS예요?
네, ABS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뭐 문제될 거 없을 것 같습니다.
오.
뭐 기능 설명은 뭐 그거면 끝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되게 간단하네요?
간단합니다.
125cc가 간단하네요?
네, 125 간단합니다. 한번 돌아볼까?
한번 돌아보세요, 한번.
아, 네. 부드럽네요. 이거 밀리텐데? <laughs> 허허허허허허허허허허. 이야.
금고박스 키가 여기를 놓고 얘를 돌리게 되면 열립니다. 그래서 이제 뭐 간단한 뭐 장비를 놓다든가 그러면 될 것 같고. 자, 드디어 이 머신의 주인이 됐습니다.
네, 주인이 됐습니다.
야, 자, 키 전달식을 하겠습니다.
아, 네.
자, 축하드립니다.
아, 야.
안전하게 즐거운 바이크 라이프가 되시기 바랍니다.
나를 지켜다오, 사고 안 나게.
드디어 키, 야, on하고, 야, 드디어 시승을 하는 겁니까? 이야.
상대적이네.
이야, 간지 않은데? 한 바퀴 한번 돌아보세요.
그럴까요?
예, 처음에 조심하시죠. 꾸하지 마시오. 넘어지면 안 됩니다. 넘어지면 안 돼요. 뭔가 어울리네요. 블랙 컨셉. 블랙 컨셉 뭔가 어울립니다. 오. 야, 어울리는데? 너랑 좀 지금 옷이랑도 컨셉이랑 어울려. 지금 바이크 머플러도 순정인 상태인데 통의 고동감의 소리가 나쁘지 않아요. 진동감과 고동감이 좋은 것 같아요. 이 CB125R에 대해서 리뷰도 한번 해보시죠.
네. 아, 우리 강흥진, 이제, 윌리 <laughs> 추천을 받아가지고, 네이키드를 이제 32년 만에 입문하게 됐어요.
무슨 일모스야. 네, 입문 바이크는 좋은 것 같아.
상당히, 한편으로는 설레이면서, 한편으로는 또 불안감도 같이 오고 있습니다.
네, 그런 거죠.
네, 그래서, 왜냐면, 아내가 허락을 해줬지만, 아침에 이 오토바이 사러 나올 때 약간 표정은 안 좋더라고요.
<laughs>
사고 안 나게 잘 타겠다고 약속을 했으니까, 그 약속 꼭 지킬 거고요.
네.
그리고, 최근에 윌리 연습하면서 좀비 엔진을 이미 혼다 거를 맛을 봤거든요. 125cc. 그게 지금 상당히 묵직해요. 이 바디도 상당히 볼륨감이 크고, 클러치도 상당히 부드러워요.
자,
그 다음에 시동도,
one kill
그리고 이렇게 핸들링도 상당히 부드럽고, 그 타이어가 얘는 의외로 두껍네요.
두껍습니다. 얘가 타이어 사이즈가 커요. 이게 CB300R이랑 똑같아요.
저는 이 타이어 두께가 되게 마음에 들어요. 얇은 거면 뒤에 뽐이 안 나잖아.
네. 아, 그렇죠.
얇으면 뒤에서 작아 보이거든.
이게 생각보다 실물 보면은 빵이 큽니다.
어우, 타이어가 두꺼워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예, 예. 거의 뭐 쿼터급 사이즈야. 어우, 뒷방. 일단 바이크는 뒤태가 예뻐.
사이즈는 나랑 너무 잘 맞네.
네, 사이즈도 딱 맞는 것 같아요. 네. 자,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이거 그냥 중대가 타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후! 자, 여러분, 그러면은 다음 영상은 우리 짐브라더의
네.
라이딩 영상 한번 다음에 라이딩 영상을 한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바린 소울트릭커 인사드립니다.
아, 갑시다.
안녕.
Let's go.
예.
우후, 가자.
<laughs> 자, 이제 바이크를 싣고 가기 위해서 또 이렇게 바이크 전용 사다리를 피고 있습니다. 우리 바이크 흥진 바이크. <laughs>
딱 들어가.
오, 딱 들어가.